영상 하단의 더보기란에 보시면요, 무료 코인방 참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 및 빠른 뉴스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필요하신 분은 링크 클릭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불독입니다. 오늘 칠월 사일이고요. 오늘 말씀드릴 종목 시바이누입니다. 현재 시바이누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면서 어제 이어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사실 뭐 지금 시바이누가 어떤 악재가, 시바이누만의 악재가 튀어나와서 이렇게 큰 폭으로 하락을 하는 부분이 아닙니다. 시장이 폭락을 하면서 지금 시바이누도 같이 하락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관련돼서 새로 나온 뉴스들과 함께 시장 상황들까지, 그리고 시바이누가 어디까지 하락이 가능한지 하나하나 좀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비트코인 시장 상황부터 바라보게 되면 비트코인이 이 점 육팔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면서 어제에 이어서 추가적인 하락폭이 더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일단은 비트코인은 팔천만 원까지도 추가 하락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무턱대고 하락을 한다라고 해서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에 들어가시는 거는 시장 상황을 좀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요. 자, 이렇게 큰 폭으로 시장이 하락을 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문제는요, 마운트곡스발 대규모 물량 출회에 대한 우려로 인해서 시장이 폭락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 부분은 제가 이전부터 꾸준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운트곡스발 악재가 튀어나오게 되면, 비트코인 반환이 시작이 되면 한번 크게 시장이 충격을 받을 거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번 마운트곡스발 악재로 인한 고객들한테 돌아가는 비트코인은 몇 개나 될까? 자, 이 부분은 비트코인이 총 십사만 개로 알려져 있는 상황인데요. 가치로 따지게 되면 구십억 달러에 달하는 비트코인의 물량이 풀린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보통 공급량이 많아진다라는 이야기는요, 가격 하락으로 이어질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자, 그렇다고 하더라도 구십억 달러에 달하는 비트코인 십사만 개가 모두 매도가 되는 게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아침 영상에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다시피 마운트곡스 상환이 시작이 되면 물론 시장이 한번 크게 충격을 받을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 물량 십오만 개의 비트코인이 모두 매도가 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 이유는요, 일단은 채권자에서 가장 많은 비트코인을 반환을 받게 되는 마운트곡스 투자펀드 엠지아이에프가 비트코인 보유량을 매각할 계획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시장에 나온 물량은 칠만 오천 개의 비트코인 십오만 개 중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만 시장의 물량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칠만 오천 개의 비트코인이 모두 한꺼번에 매도가 되는 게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물론 매도 물량은 분명하게 있을 수가 있습니다. 시장의 충격은 한번 받을 수가 있겠지만 보유를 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좀 많기 때문에 단기적인 충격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반대로 좀 이야기를 해보면요. 물론 물량이 너무 풀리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하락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지금의 비트코인의 상황은 변동성이 압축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대규모 가격 변화가 예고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이야기를 해보면 비트코인을 여러분들이 저가 매수 타이밍에 매수를 할 수가 있는 기회가 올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 부분은요, 시바이누도 마찬가지의 상황으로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바라보게 되면요, 비트코인이 한번 크게 상승을 한 이후에 큰 폭으로 한번 조정을 받았고요. 이 조정을 받은 이후에 다시 한번 대규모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주봉으로 바라보더라도 비트코인은 팔천만 원에서 칠천오백만 원 이 정도까지는 충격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하지만 이번 마운트곡스의 악재가 시장에서 소화가 된다라고 하면 그때부터 본격적인 반등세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거기다 추가적으로 지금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까지 운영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점 매수세는 꾸준하게 들어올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이 부분은 시바이누를 바라보더라도 현재의 시바이누의 상황이 알에스아이 지표 이십육 점 일이로 과매도 구간으로 다시 접어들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과매도 구간은 저점 매수 유입이 꾸준하게 들어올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보통 상승장에 바라보게 되면요, 엘리엇 파동으로 바라봤을 때 일 차 대상승이 나오고 이 차 조정 구간이 나오고 삼 차 대상승이 다시 한번 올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런 N자형 파동을 그리면서 상승을 하기 때문에 이번 마운트곡스발 악재 시장에 시장의 하락만 여러분들이 잘 버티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다음 상승 구간에서 여러분들의 그동안의 하락과 조정 구간의 시간을 충분히 보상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가장 안 좋은 투자 습관은요, 최하단 부근에서 패닉셀로 매도를 하는 게 투자를 하면서 가장 안 좋은 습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다음 대상승을 미리미리 준비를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이번 마운트곡스발 하락 구간에서 저점 매수를 충분히 하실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안전한 구간에서 나눠서 모아가시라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아직 하락이 완벽하게 끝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 때나 매수나 추가 매수나 막 대응을 하시는 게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어느 구간에서 분할로 신규 매수해야 되는지 추가 매수해야 되는지 그 비중 조절은 또 어떻게 나가야 되는지 헷갈리시거나 어려워할 수 있는데요. 헷갈리시거나 어려우신 분들은 무료 카톡방에서 자세하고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습니다. 공일공에 육오삼일 칠구공팔 위에 번호를 문자로 숫자 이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신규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나중에 비중 조절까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나가야 되는지 상세하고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오늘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덱스 거래소 상장 코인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릴 텐데요. 덱스 거래소는 편하게 이야기를 하면 탈중앙화 거래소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보통 여러분들이 많이들 아시는 씨이엑스 거래소, 업비트나 바이낸스나 비트마트 같은 거래소가 씨이엑스 거래소인데요. 자, 덱스 거래소는 프리세일이 끝나고 난 코인을 처음으로 상장을 하는 거래소가 덱스 거래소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덱스 거래소에서는 씨이엑스 거래소보다 훨씬 더 엄청난 변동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하루에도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도 상승이 가능한 부분이 덱스 거래소의 코인들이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프리세일 코인처럼 scam이나 먹튀를 당할 확률도 굉장히 적기 때문에 덱스 거래소에서 여러분들이 오만 원이든 십만 원이든 소액으로 매수를 하시더라도 나중에 씨이엑스 거래소에 상장을 할 때 추가적으로 엄청난 펌핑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모그코인인데요. 모그코인은 저점에서 고점까지 오천오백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물론 모그코인을 프리세일 구간에서 사셨던 분들은 더 큰 수익을 벌 수도 있었겠지만 이렇게 한번 거래량이 터진 이후에 조정 구간에서 매수를 하더라도 천 퍼센트 정도의 수익은 빠르게 보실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마가코인도 마찬가지죠. 십삼만 퍼센트가 상승을 했지만 이런 조정 구간에서 매수를 하더라도 빠르게 수익을 볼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바켓 같은 경우도요, 이십사만 퍼센트가 상승을 했고요. 마가 같은 경우도 이만 구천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며칠 만에 육천칠백 퍼센트가 상승을 하는 종목들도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하게 한번 시세가 나왔던 부분이 있고 오랜 기간 동안 몇 달 동안 횡보를 하면서 조정을 받았던 종목, 이제부터 상승 시작인 종목들, 이런 종목들을 공략을 하게 되면 하루에도 백 퍼센트 수익을 볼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이런 종목들이 꽤 많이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예전에 페페코인을 사들여서 오백만 퍼센트의 수익을 얻은 투자자도 덱스 거래소 유니스왑에서 이백육십삼 달러치 페페코인을 매수를 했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그만큼 덱스 거래소에는요, 엄청난 잠재력이 있는 그런 종목들이 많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덱스 거래소에서 엄청난 상승력이 나올 수가 있는 급등 종목에 대해서 소액으로 한 번씩 오만 원이든 십만 원이든 투자를 한 번씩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물론 덱스 거래소를 처음 이용하신 분들은 어떻게 매수 매도를 하는지, 그리고 손쉽게 매수 매도를 할 수가 있는 덱스 거래봇 사용 방법까지 하나하나 천천히 알려드리고 있고요. 무료 카톡방에서는 여러분들이 빠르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초급등 종목들, 어디서 신규 매수를 하고 어디서 추가 매수를 하고 어디서 매도를 하는지 자세하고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혹시나 무료 카톡방이 불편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편하게 질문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보시면요, 무료 코인방 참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 및 빠른 뉴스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필요하신 분은 링크 클릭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